예, 지금부터 안전한 설 명절을 위한 제주형 특별방역대책 등 온라인 브리핑이 있겠습니다. 총절, 총괄 조정관이신 도민안전실장님께서 설명이 있겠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재난안전대책본부 총괄조정관입니다. 어, 오늘은 국내에서 코로나 환자가 발생한 지 꼭 이 년이 되고 또 우리 도에서 첫 확진자가 발생한 지 칠백 일이 되는 날입니다. 어, 이 년이라는 긴 시간 동안, 어, 일상의 불편과 어려움을 감내해주고 계신 도민 여러분과 밤낮 없이 헌신해주고 계신 의료진 여러분께, 어, 다시 한번 고마운 말씀을 드립니다. 여러분 덕분에 여러 차례의 고비를 슬기롭게 극복할 수 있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지역사회를 지키기 위해 힘써주시는 모든 분들께 다시 한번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우리 도에서는 반복되는 사회적 거리두기에 동참해 주시는 소상공인과 자영업자 여러분의 고통을 조금이라도 덜어드리기 위해서 더욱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어, 지금까지 제주도에서는 총 사천구백이십삼 명의 어, 코로나 확진 환자가 발생했습니다. 아, 또 지난 이 년간 다양한 변이 바이러스가 발생했고, 어, 최근에는, 어, 전파력이 높은 오미크론 변이 바이러스가 우세종이 되고 있는 현실입니다. 어, 오미크론 변이 바이러스는 가벼운 감기 증상을 보이기 때문에, 어, 감기로 오인해서 진단 시기를 놓치기가 쉽습니다. 어, 여러 차례 강조드리지만, 어, 오미크론에 대응하는 최선의 방법은 예방접종과, 어, 거리두기를 포함한, 어, 방역수칙 준수입니다. 어, 예방접종은 감염을 줄이고 중증과, 어, 사망률을 낮춥니다. 어, 현재까지 십이 세에서 십구 세 청소년의 백신 일 차 접종률이 칠십사 퍼센트, 이 차 접종률은 육십육 점 이 퍼센트입니다. 성인 대비 접종 비율이 낮습니다. 어, 오미크론이, 에, 전국적으로 빠르게 확산하는 추세에서 앞으로 확진자 수는 어, 더욱 증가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우리 청소년들을 안전하게 보호하고, 어, 우리 지역사회를 지키기 위해서 접종을 더욱 서둘러 주실 것을 다시 한번 부탁드립니다.
어, 또 타 지역의 경우에 외국인 확진자가 늘어나고 있고 다문화 센터 등의 집단 감염도 이루, 어, 나타나고 있습니다. 도내에 거주하고 계신 외국인 분들께서는 기본 접종과 삼 차 접종에 꼭 참여해 주실 것을 부탁을 드립니다. 어, 또 외국인을 고용하고 계신 우리 도민 여러분들께서는 어, 외국인 근로자들이 접종에 적극 참여할 수 있도록 어, 독려해 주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어, 오미크론 지역 확산을 막기 위해서 어, 모두 나서서 함께 노력해 주실 것을 부탁을 드리면서 기저질환 등으로 불가피하게 그 접종을 받지 못하시는 분들은 어, 케이에프 팔십 이상의 마스크를 꼭 써주시기 바랍니다. 어, 우리 제주도는 설 연휴를 앞두고 총력을 다해서 오미크론을 대비하며 의료 역량과 방, 방역 체계를 강화하겠습니다. 어, 이번 설 연휴 기간 모두의 안전을 위해 어, 이동과 모임, 어, 사람 간 접촉, 다중이용시설 방문을 잠시 멈추어 주실 것을 다시 한번 도민 여러분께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어, 이어서 우리 제주 지역의 코로나십구 주요 현황과 대응을 요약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먼저 백신 접종 현황입니다. 어제까지 전체 인구 대비 이 차 접종은 팔십사 점 오 퍼센트, 삼 차 접종은 사십오 퍼센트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병상 사용 현황은 전체 육백사십일 병상 중 오십팔 병상에 입원해 계시고 잔여 병상은 오백팔십삼 병상으로 어, 현재 가동률은 구 점 영오 퍼센트를 보이고 있습니다. 현재 위중증 환자는 없습니다. 어제 코로나십구 발생 현황입니다. 어제 하루 총 이천오백육십 건의 진단검사가 이루어졌고 이 중에 어, 칠 명의 확진자가 발생했습니다. 감염 경로는 타 지역 접촉자 삼 명, 해외 입국 일 명, 확인 중 삼 명입니다. 어, 오미크론 변이 바이러스가 십일 건이 추가, 어, 확인되었습니다. 다음은 설 연휴 특별방역대책입니다. 어, 안전한 설 명절을 보내기 위해 특별방역대책을 이십 일부터 내달, 어, 다음, 어, 다음 달 이 일까지 추진할 계획입니다. 어, 전국적으로 오미크론 변이 바이러스가 가속화되고 있기 때문에, 어, 또 이 와중에 설 연휴 기간, 어, 귀성객, 또 입도객 증가, 어, 가족 친지 모임 등을 통한, 어, 위험 확산, 어, 이 변이 확산 우려가 어느 때보다도 높은 시, 시점입니다. 어, 설 연휴 기간 동안 고향 방문 및 여행을 자제하고 불가피하게 방문하는 경우에는 꼭 백신 접종과 사전 진단 검사 등, 음, 하시고 또 방역수칙을 준수하면서 소규모로 어, 방문과 어, 접촉이 이, 이루어져야 우리 지역사회를 안전하게 지킬 수 있습니다. 어, 특히 고령의 부모님이 미접종이시거나 또는 삼 차, 삼 차 접종을 아직 맞지 못하신 경우에는 방문 자체를 어, 좀 자제해 주실 것을 부탁을 드리고, 어, 이상 증상이 있는 경우에도 방문을 취소하거나 연기해 주십시오. 어, 설 연휴 기간 친지, 지인 등 사적 모임은 접종 여부와 관계없이 어, 육 인까지만 가능한 점도 어, 양해와 어, 이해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입도객 대상 어, 제주 안심코드 이용 홍보와 입도 전 진단검사, 백신 접종에 대한 안내를 강화하겠습니다. 공항 도착장에 대형 모니터 또 배너 홍보 부스를 설치하고 어, 항공기 개별 좌석 안내문을 비치했습니다. 항공사나 여객선사 등과 협조해서 기내 방송과 예약 문자 활용, 또 렌터카 조합, 숙박업협회, 여객선사 등을 통한 사전 안내 등이 어, 더욱 효율적으로 이루어지도록 하겠습니다. 이를 통해서 백신 접종, 또 사전 검사, 또 입도 후에는 제주형 전자출입명부인 제주안심코드가 적극적으로 활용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공항만 입도 절차를 더욱 강화하겠습니다. 입도객은 도착 시에 어, 기존에는 발열 감시 카메라만 통과하면 됐지만 앞으로는 셀프 발열 측정 키오스크 장비를 추가 배치해서 이 차, 삼 차 감시가 이루어지도록 하겠습니다. 워크스루 선별진료소 피씨알 진단검사 지-, 지원 대상도 어, 가-, 어, 확대하겠습니다. 그동안에는 해외 입국자나 우리 입도객 중 원하시는 분들, 또 도민 분들 중에 이렇게 받을 수 있었는데 재외도민까지 확대해서, 어, 진단검사를 워크스루를 통해서 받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발열 감시 인원과 검체 채취를 위한 워크스루 운영 인력도 추가 배치할 계획입니다. 요양병원, 요양시설, 장사시설에 대한 방역조치를 강화하겠습니다. 오는 이십사일부터 이월 육일까지 이 주간 요양병원과 요양시설 면회는 비접촉, 어, 방문 면회를 원칙으로 하며 면회, 면회객 분산을 위한 사전 예약제가, 어, 시행됩니다. 도민 여러분의, 어, 양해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입원 환자와 면회객 모두 접종 완료자 등에 한해서만 면회가 허용되고, 어, 중증, 와상 등 비접촉 면회가 어려운 경우에는, 어, 영상 면회를 통해서 면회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봉안시설 등 장사시설은 온라인 추모 서비스 이용을 적극 권고해드립니다. 어, 양지공원 등 봉안시설이 재래실, 어, 휴게실은 운영되지 못함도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중이용시설에 대한 특별, 특별 현장 점검을, 점검을 강화하겠습니다. 관광객이 많이 이용하는 음식점과 카페, 어, 또 핫플레이스, 어, 물동량 증가로 밀접 접촉이 우려되는 유통물류센터 등에 대한, 어, 집중 점검이 이루어지고, 특히 밀집도가 상승하고 취식 행위가 이루어질 수 있는 전통시장, 또 삼천 평방미터 이상의 대규모 점포 등에 대한 방역관리를 강화하겠습니다. 체류 외국인과 사업장에 대한 방역관리와 접종을 독려하고 외국인 커뮤니티를 대상으로 설 연휴 기간 동안 이동과 모임 자제 등 방역수칙 안내도 더욱 강화하겠습니다. 설 연휴 기간 이십사 시간 비상진료 체계를 가동합니다. 어, 재택치료 환자를 대상으로 하는 의료기관 등이 모니터링과 어, 생활치료센터의 운영을 차질 없이, 어, 연휴 기간에도 이어가겠습니다. 어, 긴급 환자 이송을 위한 보건소 일일구 전담병원 간, 어, 비상연락망과 협력체계도 더욱 강화할 방침입니다. 신속한 진단검사와 의료공백 방지를 위한 선별진료소 십사 개소, 감염병 전담병원 다섯 개소도 정상적으로 운영하고, 응급의료기관은 이십사 시간 진료체계를 유지하고 지역별로 문을 여는 병의원과 약국을 지정하여 홍보를 강화하겠습니다. 전반적인 코로나 십구 대응 종합상황실도 변함없이 유지해서 특히 신속한 역학조사와 어, 격리 조치가 가능하도록 도와 육 개 보건소 합동으로 비상역학조사반을 구성해서 운영할 계획입니다. 어, 그 밖에 설, 설맞이 민생안전종합대책과, 어, 재난안전상황실 이십사 시간 운영 등에 관한 보도자료는, 어, 배부해드린 유인물로 가름토록 하고, 어, 다시 한번 도민 여러분들께 이번 설 연휴 기간 동안, 어, 우리 지역이 안전하게 지켜질 수 있도록 방역수칙을 꼭 준수해 주실 것을 거듭 거듭 부탁드립니다. 예, 감사합니다.